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상천하 주식지존 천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종목은 HJ중공업이에요. 그동안 보면 HJ중공업에 대해서 제가 많이 강조드렸죠. 이때도 계속 사라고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매수 시점이라 하면서 계속 말씀드렸어요. 오늘 또 얘기합니다. 오늘 또 <laughs> 지겨울 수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어요. 꼭 우리가 매매해서 큰 수익 만들어야 된다. 지금 오늘 거래량도 너무 좋았고요. 일봉의 차트 흐름도 너무 좋았습니다. 충분히 전고점은 돌파할 것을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HJ중공업에 대해서 우리가 수익을 반드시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HJ중공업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죠. 제가 한번 내용을 한번 요약해 봤는데요. 자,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조선이랑 건설 두 가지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과거에 한진중공업이죠. 자, 동사가 지금 미국 해군 해상체계사령부 실사단이 왔었죠. 그래서 MRO 사업 자격심사 결과가 11월 중에 발표 예정입니다. 거의 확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확정. 지금 확정받은 데가 딱 두 군데 있죠. 국내에서. 한화오션, HD 현대중공업 딱 두 군데 있어요. 자, 그리고 동사 보면 최대 주주가 제3자 유상증자 물량을 받습니다. 지금 최대 주주가 누구죠? 에코프라임 마린 퍼시픽 SPC입니다. 특수목적 법인이죠. 자, 이 친구들이 지금 지분율이 지금 62%예요. 원래 에코프라임 마린 퍼시픽 같은 경우는 동부건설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컨소시엄입니다. 그래서 특수목적 법인으로 이제 3,500억을 만들었는데, 여기에 이제 동부건설과 에코프라임 마린 기업, 재무 안정, 사모투자 등 자기 자본 1,700억 원이 모였어요. 여기에다가 NH 프라이빗 에쿼티 쪽이랑 오퍼스 프라이빗 에쿼티 총 이 두 SPC 쪽이 500억을 출자했고요. 그리고 HJ중공업 지분을 담보해서 1,300억 원을 대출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3,500억을 만들어서 인수를 하게 된 거죠. 3,500억을 들여서 인수를 했는데, 제가 뭐 NH 프라이빗 에쿼티라든가 오퍼스 프라이빗 에쿼티 같은 경우에는 재무적 투자자들은 지난 3월부터 해서요. 올해 3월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지분 매각 청구권으로 투자금 일부를 좀 회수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번 에코프라임 마린 퍼시픽의 지분이 56%까지 얘네들이 좀 지분을 현금화하면서 지분율이 56%까지 내려갔는데, 이번 3자 배정 유상증자를 받음으로 인해서 60%대까지 다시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 동사 같은 경우에는 또한 한미 마스가 프로젝트에 참여 중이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수주잔고가 2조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SPC가 들어왔다는 건요, 나쁘게 보실 필요는 없어요. 물론 회사에 다니는 직장인 분들 입장에서는 소위 뭐 정리해고 비슷하게 회사를 떠나야 되는 상황이 좀 벌어지죠. 연봉은 많은데 딱히 하는 일이 없는 것 같다. 그러면 회사에서는 이런 SPC가 들어오게 되면 재무 건전성과 앞으로의 그 회사 성장을 위해서 일단 비효율적인 인원들을 정리해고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니신 분들은 좋지 못하겠지만, 그런데 이 회사 지분을 가지고 있는 주주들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왜? 그런 지출을 줄이고 재무를 건전화시키고 그에 대한 실적까지 끌어올리면서 회사를 예쁘게 다시 포장을 합니다. SPC 쟤네들은 어차피 투자 개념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 회사를 마냥 끝까지 뭐 사랑하면서 끌고 갈 친구들은 아니죠. 그렇게 해서 소위 기업을 예쁘게 만들어서 화장을 해서 예쁘게 해서 다른 최대주가 될 수 있는, 인수할 수 있는 기업들에 다시 재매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주들에게는 솔직히 긍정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번에 10월 14일 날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 대표이사 유상철이라는 분으로 변경이 됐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대우증권 프로젝트 금융본부장도 했었고, 리딩투자증권의 IB 본부장도 하셨고, 동부건설 미래전략실장까지도 역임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동부건설이 지금 중심으로 컨소시엄이 만들어진 특수목적 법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부건설에서 미래전략실장으로 있으셨기 때문에 이번에 HJ중공업 어떻게 보면 낙하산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분이 또 이력을 보면 재무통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의 재무 상태를 상당히 건전하게 만들면서 소위 이제 경쟁력 있는 회사로 탈바꿈해서 만든다라는 거죠. 그런 관점으로 보면 그래도 긍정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요즘 뭐 국제해사기구 IMO의 선박들의 탄소 배출 규제로 인해서 신규 선박 수주 계속 늘어나고 있죠. 일부 개조 수주 물량도 있긴 있는데, 개조하는 가격이랑 신규 발주하는 가격이랑 크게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대부분 보면 개조 쪽보다는 신규 선박을 발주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지금 현재 해운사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분명 동사가 성장에 대한 기대감은 상당히 높다. 그래서 단기 상승 흐름을 강하게 보여준다. 그리고 제가 주가 조정 받을 때마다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매수하세요, 매수하세요, 매수하세요. 계속 저는 말씀드렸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하겠다라는 오늘 시그널이 좀 나왔고, 장중에 11% 넘게 상승했었고, 거래량 또한 상당히 좀 크게 1400만 주 이상의 거래량 형성했습니다. 이 정도면 뭐 에너지가 넘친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 바로 다이렉트로 전고점을 돌파하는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줄 수 있으니까요. 잘 대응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010-9902-2966 여기로 문자를 주시면 돼요. 뭐라고? 영어 스펠링 HJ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010-990-2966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소통할 수 있는, 저랑 무료로 소통할 수 있는 방으로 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안내해드리면 HJ중공업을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 포지션을 좀 잡아갈지, 이런 부분들을, 그리고 그에 따른 비중을 어느 정도로 해서 대응을 할 건지, 이런 확실한 투자 전략을 말씀드릴 테니까 꼭 010-990-2966으로 지금 바로 HJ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소통할 수 있는 안내방으로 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 안내방으로 오셔서 HJ중공업에 대한 질문을 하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걸어놓은 글이 있어요. HJ중공업에 대한 투자 전략을 좀 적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투자 전략 꼭 확인을 해 보십시오. 꼭 확인하셔서 HJ중공업 확실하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종목이니까요. 들어오셔서 꼭 HJ중공업 가지고 계신 분이든 없으신 분이든 관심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010-990-2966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명확한 투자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